모 선생님이 해주셨는데. 안녕하세요, 여러분의 아는의사 강동호입니다. 통증이요? 저는 제 친구가 해줬거든요.
아, 아는의사 그분이요?
네, 모 선생님이 해주셨는데 저는 통증은 없었어요. 저는 왜 통증이 없었냐면 이를 빼놓고 좀 잇몸 뼈가 찰 때까지 뒀어요. 좀 길게 뒀어요. 원래 그러면 안 되는데 <laughs> 저도 그냥 바빠서 그냥 둬서 다 뼈까지 완벽하게 다 찬 상태에서 그냥 저 무절개로 임플란트를 심었고, 저 같은 경우는 또 뼈도 좋은 편이어서 잇몸을 이렇게 짤 필요가 없던 상황이라 뼈도 잘 차 있었고, 그래서 그냥 잇몸만 무절개로 그냥 펀치 같이 딱 뚫고 거기다 심어서 저는 거의 통증은 없었어요. 잇몸뼈는 채워지고요. 상황 따라 다르긴 한데 잇몸 타입에 따라서 잇몸도 조금 내려오기도 하고요. 근데 그게 이제 인접한 치아들이 있고 없고가 또 다르고요. 정말 케이스에 따라 다 달라요, 그건. 근데 옆에 치아가 있고 없고는 차이가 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치아 치아 사이 임플란트를 심는 거면 대부분은 차 내려오는 경우가 많고요. 그리고 그것도 사람마다 잇몸 두께가 다 다르잖아요. 우리 피부 두께 다르듯이. 그런 biotype이라고 하는데 그거에 따라서 반응이 좀 달라요. 다양해요. 그거는 정말 아파하시는 분도 있고 정말 아무렇지 않다고 하시는 분도 있고, 사람마다 개인마다 역치도 다르고 사랑니 발치도 마찬가지잖아요. 최대한 덜 침습적으로 하면 덜 아프긴 한데 대부분 그래도 무절개로 하는 경우는 거의 다 안 아파요.